엽시 아이티. 안녕하세요, 엽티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리뷰했던 제품이죠. Haylou Solar의 피드백 영상입니다. 혹 아직 영상을 시청하시지 않으셨다면 위쪽 링크를 통해 저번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기 전에 많이 부족한 영상임에도 불구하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셨던 분들께 먼저 인사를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 제품은 펀딩으로 꽤 관심을 받았던 제품인 만큼 그에 따라 제품과 관련된 질문도 꽤 있었는데, 오늘은 저에게 주셨던 질문들과 또 궁금해하실 수 있을 법한 부분들을 좀 간추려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우선 댓글의 질문들부터 확인해보죠. 결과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괜찮습니다. 스펙상 기재된 아이피 식스에잇이라는 등급은 국제전자기술위원회에서 정한 것으로 International Protection Marking, 줄여서 아이피 등급이라 불리는데, 제품 외피의 방진과 방수 능력에 대한 척도 내지 기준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피 등급은 앞자리의 숫자와 뒷자리의 숫자로 표기를 하는데, 앞자리의 경우 먼지나 가루 같은 고체에 대한 저항, 즉 방진 성능을 가리키는 것으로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숫자가 높아질수록 방진 성능이 높은 것이며, 이 제품의 경우 육 등급으로 완전한 방진 구조이기 때문에 영상에 사용된 슈가 파우더 정도로 기기에 큰 영향을 주진 않습니다. 이에 조금 더해 뒷자리의 숫자는 방수 성능을 가리키는데, 마찬가지로 숫자가 높아질수록 방수 성능이 높은 것이며 이 제품의 경우 팔 등급으로 물속에서 사용이 가능한 정도입니다. 다만 바로 밑등급인 칠 등급이 일 미터의 수심에서 약 삼십 분간 버틸 수 있는 정도로 이를 압력 조건으로 변환하면 구천팔백 파스칼, 약 영 점 일 기압입니다. 팔 등급이 칠 등급보다 더 엄격한 기준이라고 얘기하지만 등급 간 기준차가 그렇게 크게 나지 않는 것으로 미뤄보아 아이피엑스 에잇 등급이라 할지라도 거친 수상 레포츠 등에 사용하기엔 무리가 따를 것으로 생각됩니다.
덜컥거리는 현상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기와 스트랩 간의 격차가 일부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결착 부위의 홀의 깊이보다 스트랩의 연결부의 길이가 짧다는 것인데, 결착 자체가 부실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사용 중에 스트랩이 떨어지거나 하는 일이 발생할 것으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제조사에서 안내했던 배터리 타임은 무려 삼십 일이며 심박 기능을 이십사 시간 켠 상태라고 가정했을 때의 배터리 타임은 이 주입니다. 다만 페어링을 한 상태인지 밝기는 어느 단계인지 등의 구체적인 테스트 조건은 밝히지 않고 단순히 심박 기능을 켠 상태로 이 주라 하였기 때문에 실사용 시간에 대해서는 직접 테스트를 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언어의 경우 기기 자체나 어플에서 따로 언어 변경 메뉴 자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간혹 페어링하는 스마트폰의 언어를 변경하는 등의 방법으로 워치의 언어를 변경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제품의 경우 그렇게는 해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문자나 카카오톡 알림, 전화 수신 알림 등에서 한글이 정상적으로 출력되는 것을 미뤄보아 기기 자체에 이미 한글 폰트가 탑재되어 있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따라서 저와 같은 중국어 버전은 사용하는데 다소 불편함을 느끼실지도 모르겠으나 영어를 지원하는 글로벌 버전의 경우 사용에 있어 그렇게 문제가 되진 않을 거라 생각해요. 현재까지는 펀딩 이외에 한국어 버전을 구매하실 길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또한 펀딩 이후에 한국어 버전을 발매하지 않는다는 이슈 또한 있는 것으로 압니다. 다만 전작인 엘에스 공일의 경우에도 펀딩 뒤에 정발 버전을 구매할 수 있었던 것으로 미뤄보아 이제 막 펀딩이 끝난 현 시점에 이 제품이 추후에 발매될지 안 될지에 대해 판단하는 건 조금 이르다 생각해요. 저도 이따금씩 한국어 버전 구매처를 알아보고 혹 발견된다면 고정 댓글로 내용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헬로우핏 어플상에서 알림을 받을 수 있는 어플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른 앱 알림 기능도 켜서 사용을 해보았는데 극히 일부이긴 하나 어떤 어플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경우가 있었어요. 따라서 카카오톡, 문자, 전화 수신 알림 등에는 적합한 것으로 보이나 다른 어플 알림을 위해 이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은 조금은 더 고려를 해보셔야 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저에게 주신 질문들은 여기까지고 궁금해하실 만한 부분을 조금 더 준비해봤어요. 우선 워치 페이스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총 다섯 가지의 워치 페이스를 기본으로 제공하고 어플상에서 워치 페이스에 대한 언급이 따로 없기 때문에 추가 업데이트로 워치 페이스가 제공이 될 가능성은 조금 낮다 생각합니다. 야외에서의 시인성은 아몰레드 액정과 비할 것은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유아이의 디자인이 꽤 깔끔한 편으로 사용하시기에 크게 불편함을 느끼실 정도는 아니라 생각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펀딩을 통해 많은 분들이 구매하셨던 제품이라 그런지 그에 따른 제품과 관련된 궁금한 점이 많으셨던 것 같습니다. 제품과 관련된 질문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고, 저는 또 맛있고 유익한 친구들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